저는 유튜브 계정이 두 개가 있습니다. 월수익 삼천만 원짜리 한 개, 월수익 삼백만 원짜리 한 개. 삼백만 원 수익의 계정은 기타 제휴 수익까지 합하면 약 칠백만 원 정도 수익을 올리고 있는데요. 요즘 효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수년간 유튜브를 하면서 제가 직접 경험한 성공 비결을 여러분들께 짧게 말씀드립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이 일곱 가지만 아셔도 여러분들은 반은 성공하셨습니다. 첫 번째, 공유성. 구글은 시청자가 다른 사람에게 공유할 만한 컨텐츠여야, 즉 정보성이 있든 재미가 있든 시청자에게 유익한 컨텐츠여야 추천 영상으로 갑니다. 영상 제작 시 내 컨텐츠가 과연 에스엔에스로 공유될 수 있는가를 무조건 일 번으로 생각하세요. 두 번째, 대화. 시청자에게 직접 말을 거는 컨텐츠를 만들어야 합니다. 영상의 처음부터 끝까지 혼자서 무언가를 하는 사람과 카메라를 보면서 나한테 말을 걸어주는 사람이 있다면 어떤 사람이 나오는 영상을 볼까요? 대화를 한다는 것은 공감과 친밀감을 더욱 쉽게 이끌어낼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가능하면 혼자 말하는 것보다 꾸준하게 질문을 던지는 식의 영상을 만들어 보세요. 세 번째, 상호작용. 시청자들의 참여를 유도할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댓글에 참여 유도를 하게 하거나 다음 영상을 시청하게 하거나 구독을 누르게 하는 등 다양한 참여 유도를 하게 되면 시청자들은 나의 영상을 다음에도 볼 확률이 높습니다. 네 번째, 일관성, 즉 브랜딩. 아이디어에 강력하고 반복적인 요소가 있어야 합니다. 일관성이 없다면 시청자들은 내 유튜브 채널이 어떤 곳인지 파악하기 어렵습니다. 이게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최근에 책을 하나 만들었는데 링크에 고정을 했습니다. 한번 읽어보시길 추천드리며 저에게 질문도 하실 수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다섯 번째, 타겟팅. 어떤 콘텐츠를 만들던 명확한 시청자를 타겟팅 해야 합니다. 이렇게 명확한 시청자를 타겟으로 하면 구독자 수와 시청 시간을 늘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여섯 번째, 지속 가능성. 이게 사실 가장 중요합니다. 성공한 채널들은 최소 일주일에 한 개씩은 꾸준히 영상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시청자가 좋아하는 동영상을 지속적으로 제작할 수 있어야 규칙적인 업로드로 사용자들의 시청 습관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유튜브는 이외에도 사실 많은 꿀팁이 있습니다. 다른 것도 궁금하신가요? 그러면 구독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투자하신 시간의 열 배로 돌려드리겠습니다.